음. 좀 옆으로 와라. 옆으로 와.
그렇게 내가 좋아요?
음, 맨날
잠깐 떨어져 있었는데 그거 못 참고.
맨날 <laughs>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.
안녕하십니까, 황사커플의 황군인.
사랑입니다. 후.
하이 바이 하이 바이 하이. 아니요. 오늘 뭘 먹을 거냐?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? 황사커플이 무엇을 먹을 거냐 매번 고민하는 거 알아요? 요거 먹여요. 꼴뽀꼴뽀꼴뽀 올라오죠.
오늘의 뱀이 뭐냐고 물어봐야지. 왜 대본대로 안 하냐?
까먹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매분 소개해주세요.
네, 오늘의 뱀은 지금 뽀글뽀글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? 저희 국물 닭발 준비했어요.
국물 닭발,
그리고 이거는 날치알 주먹밥이랑 음, 짜잔, 단무지까지 준비했습니다.
참치마요 주먹밥.
아, 빨리 먹고 싶다.
자, 그럼 먹기 전에 우리 사이다 한번 따를까요?
아, 오늘의 아이고, 오늘의 음료 사이다 등짝이.
아, 짠 안 해도 돼요?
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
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닭발에 홍라면 살짝 올려서
음.
아,
음.
따따따따 빨리.
음.
여러분 큰일 났어요. 와, 이거는 진짜
닭발 꼬들꼬들하니 맛있네요.
응. 이 닭발은 원래 무뼈 닭발보다 뼈 있는 걸 좋아하는데 여러분들 보기 좋게 무뼈로 시켰더니 더 맛있네요.
빨리 먹자.
아, 내가 보여줄 거야.
내가 보여줄 거야. 음.
아, 나 닭발 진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다.
이런 걸 존맛탱구리라고 하는 거야. 음.
음.
말 하나 올려서 한 입에?
나는 국물 샤워. 음.
음.
음. 음. 머리가 내 방해하고 있어. 똑순이 머리하고 먹어야 돼. 음.
엄마나 너무 맛있잖아.
어, 어떠매?
국물 닭발이 야식으로 거의 일 위 찍은 적도 있대요.
소주 땡기나이?
잠깐 잠깐 같이 먹어요.
음.
음. 그리고 닭발은, 무뼈 닭발은 콜라겐이라서 몸, 몸에도 좋지요.
음.
다음날 일어나면 볼이 뽀송뽀송해지겠다.
음.
국물 샤워 드링킹.
음.
맛 어때요?
음. 깔끔해요.
나도 한 입만 먹을게요.
음. 귀를 괴롭혀줘야 돼.
자, 주먹밥 빈 거야. 음. 이 야들야들한 이, 이 발가락 좀 보소.
어디서 약을 파세요?
이거 야들야들하잖아요. 봐봐요, 발가락. 근데 나한테 뻑세요. 미안해. 널 먹어야겠어. 입으로 들어오렴. 환영해. 웰컴.
아.
음.
음.
그 정도 단무지면 김밥 열다섯 줄은 쓰겄다. 자, 열정을 다해서.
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.
어디서 많이 들었는데.
국물 샤워.
나도 국물 샤워.
짠!
음.
중간에 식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끓여봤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와, 김이 모락모락. 야, 닭발도 살았네 다시.
음, 떡도 맛있다.
야들야들한 게. 아, 뜨거. 와, 다시 뜨거워. 아싸, 떡 있다.
이렇게 끓여서 먹으니까 따뜻하고 좋쥬?
불, 불안해 죽겠다요. 자, 밥이랑 떡이랑 닭발이랑. 나 오지게 잘 먹는군.
음, 국어채 있냐고.
음, 우리 이렇게 살아요, 황사커플.
좀 옆으로 와라. 옆으로 와.
그렇게 내가 좋아요?
음, 맨날
잠깐 떨어져 있었는데 그거 못 참고.
<laughs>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.
자, 황군이의 막쌈 들어갑니다. 음, 맛에 감동하고 냄새로 기절하고.
음,
아, 콩나물국은 역시.
음, 닭발 이제 다 끝났네.
다 먹었어요? 진짜로?
아, 이 마지막에 좀 여러 덩이를 좀 너무 좋, 좋았을 텐데. 음. 뜨거워요, 맛있다고.
모든 음식은 뜨거워야 맛있죠.
음.
그래도 뿌듯하다, 다 먹어서. 흠이 배부른 거.
오늘
여러분들 눈으로 잘 즐기셨죠?
네.
자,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